나왔던 겁니다. 이것을 그 당시에 누가 어느 스님이 우리가 바로 들어온 백초월 스님께서 여기다 놨던 거고, 아까 돌아가신 해가 다시 가면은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누구랑 같이 돌아가신 게 같다고요?
백초월 스님이 예, 유, 어, 만해 한용운.
만해 한용운 스님. 만해 한용운 스님은 어디에서 돌아가셨을까요?
백초일이? 백초월.
성북동.
서울이잖아.
성북동. 제가 한양도성을 하니까 도성 밖 북쪽 성북동에 나는 조선 총독부를 바라보지 않겠다 해서 북향을 합니다.
아.
그래서 북향을 한 심우장. 이 불교에서는 대부분 이제 소, 소를 찾아간다가 나 자신을 찾는다는 겁니다. 소. 그래서 심우장에서 돌아가셨는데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백초월 스님과 만해 한용운 스님의 돌아가신 날이 같습니다. 같습니다.
질문.
질문.
지금 일곱 분이 물어보셨는데요.
일본 분이 물어보셨대요. 우리도 글로벌입니다. 저기만 글로벌이 아닙니다.
외국 사람들은 질문 있으면 바로바로 해요.
바로 question.
선생님한테 반항하는 건 아니고요.
아, 좋아요. Question.
외국 사람들은 이게 익숙해요.
네.
태극기가 일본에 침략 당하기 전에 모양이 똑같았냐고 물어봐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태극기를 썼던 것은 대한제국기, 대한제국기 천팔백팔십삼 년 일제가 오기 전부터 썼습니다. 고종시대 때부터 썼던 것이고, 천팔백구십칠 년 in, uh, eighteen, eighteen ninety-seven 이때 대한제국을 하면서 공식적으로 태극기를 썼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그렸죠. 이 태극기는 뭐냐면 주역의 괘입니다. 팔괘, 건곤감리가 태극까지가 다 주역의 괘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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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만들어진 게 태극기입니다.